네, 반갑습니다. GCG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8,280원이고요. 2.59% 하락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2025년 7월 31일 오후 1시 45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좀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정말로 큰일 납니다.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요. 보고 나서 말씀드려요. 지시지놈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요. 두 개나 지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신선한 호재 준비되어 그럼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까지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최대한 많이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어요. 끄집어 내리고요. 막 흔들어요. 이거 모르는 개미들은 어떻게 될까요? 휩쓸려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하는 마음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중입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3040-2452지 c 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기사 전문과 함께 몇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다 적혀있어요. 그럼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 단언컨대 절대로 없습니다. 절대로 없어요. 첫 번째 기사 나가는 날짜 딱 적혀 있죠? 그것만 딱 기억하시고, 첫 번째 기사 나가기 전까지만 그냥 계속 사시면 됩니다. 계속 사세요. 첫 번째 기사 나가죠? 찔끔 상승하면서 10% 20% 수익 보실 겁니다. 거기에 만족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기다리세요. 그럼 두 번째 호재 나오기 전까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갈 거고, 밑도 끝도 없는 수익 만들어낼 겁니다. 두 번째 호재 보시고 싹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는 거예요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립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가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잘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010-3040-2452-GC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기사 보시면요. AI 다중암 조기 진단 핵심 기술을 일본에 특허 등록했다라는 기사가 나옵니다. 자, 이 정도면 엄청난 거예요. 그리고 지시지놈. 계열사가 어디예요? 자, 녹십자예요. 녹십자. 녹십자. 우리나라 공기업에 가까운 녹십자 계열사입니다. 모 회사가 녹십자기 때문에 걱정하실 이유 자체가 없어요. 지금 공모가 얼마였어요? 1500원이었죠. 지금 얼마예요? 8200원. 공모가라는 거는 한국거래소에서 아, 이 정도 가격이면은 이 정도 밸류면은 되는 거야. 라고 결정을 해준 거예요. 그거보다 더 내려갔다. 이거 그럼 뭐예요? 저평가잖아요. 기회라는 거예요. 주식은 쌀때 사서 비쌀 때 팔아야 되는데 내려가면은 그냥 같이 공포 매도를 해 버려. 이러면은 돈못 벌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료 무료로 보내 드릴 테니까 읽어 보신 다음에 판단하세요. 010 30402452. 지씨라고 문자두 글자 남겨 주세요. 무료로 빠르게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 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아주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반도체 및 관련 장비 종목인데요. 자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AI 그리고 로봇 관련 테마로 모두 엮여 갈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PER 8.42. 아주 돈잘 벌고 있고요. PBR 0.7 하나. 시총보다 자본이 훨씬 더 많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제대로만 알고 있다라면은 길게 투자를 해도 되고 계속해서 걱정 없이 큰 돈을 들어가도 무리가 없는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배당 수익률까지 3% 가깝게 자, 은행 가서 이자 받아도 이거보다 못 받을 수 있습니다. 분기별로 배당 금을 제시를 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 확실하게 아는 것도 찾는 것도 어렵지만 알더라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확실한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정확한 믿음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이 종목 유동주식 비율이요. 52.61% 품절주에 가까워요. 자, 그런 종목이 물량도 없는데 보시다시피 44%가 1년 동안 내려왔습니다. 올라갈 자리가 훨씬 더 많다는 거. 그리고 이제 대통령이 바뀌었죠? AI의 백조가 들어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 답은 정해져 있는 거 아닙니까? 확실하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010-3040-2452 AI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남겨 주세요. 종목명 그리고 추천 매수가, 목표가 세 줄만 딱 적어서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읽어보신 다음에 판단은 본인이 하시는 거지만 여러분들 기회라는 거는 쉽게 매일 찾아오는 게 아니라는 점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삼성전자를 토대로 한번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자, 지금 9만원대에 사신 분들은 지금 돈을 벌고 있어요? 돈을 벌수 있어요? 절대로 불가능해요. 자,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안 올라간 걸 사서요, 올라갔을 때 팔아야지 돈을 버는 거예요. 삼성전자로 돈번 사람들은요, 삼성전자가 만원할때 사가지고, 1 0 0만원 넘어갔을 때, 액면 분할 하기 전에 팔아서 1 0 0배 수익을 가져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직 안 올라간 요런 종목을 사셔야지 돈을 벌수 있다. 그 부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내가 찾아도 확실하게 정보가 없으면 큰 돈을 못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끼익 해야지 뭐 100%, 200% 수익을 냈는데 뭐 1천만원, 2천만원 밖에 수익이 안 나면은 고작 그걸로 끝나는 것 뿐이란 말이에요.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요거 세개만딱 받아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010-3040-2452, AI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재명 시대 AI에 백조 때려 박는다 세계 3대 강국에 도전한다 라고 발표를 했고 이제 교과서까지 전면 재검토를 하는 상황이에요 자 시대가 바뀌었는데 거기다가 지금 우리 보시면 아시지만 백악관 상인 고문으로 있던 일론 머스크가 나왔습니다 자이 사람은 계속해서 트위터를 하는 아주 SNS 중독자 라고 보시면 되죠 하지만 AI에 아주 긍정적인 얘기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계속해서 좋은 얘기만 한다면은 관련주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걸로 끝났냐? 아니죠. 삼성전자 자회사 편입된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기사 보셨죠? 삼성전자 우리나라 일대 기업 삼성전자도 이제 로봇의 ai에 돈을 때려 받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제2의 ai 레인보 로보틱스가 될 종목에 우리는 투자만 싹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종목 무료로 선물로 드립니다. 010-3040-2452 저한테 AI라고 문자 넣어 주시면 목표가, 매수 추천가, 종목명 이렇게 세줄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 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